완룽, 청나라의 마지막 황후. 그녀는 중국의 귀족 출신으로 뛰어난 교양과 우아함으로 황후가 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운명은 국가의 격변과 개인적인 비극이 얽혀 있었습니다. 그녀의 결혼 이후 곧 청나라는 몰락의 길을 걷게 되고 1912년 공화국이 선포되며 황실의 권위는 사라졌습니다. 남편과 친오빠에게 버림받은 완룽은 정치적 격변 속에서 극심한 정서적 고통과 우울증으로 마약에 빠져들게 됩니다. 일본의 괴뢰국인 만주국에서 완룽은 일본인과 중국인에게 능욕당하는 비참한 삶을 견뎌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 푸이의 체포는 완룽에게 더 큰 고립과 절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녀는 남편 없이 중국에서 홀로 남겨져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 없이 감옥과 유치장에서 마약 금단 현상으로 인간 이하의 삶을 살다 1946년 쓸쓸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생애는 청나라 마지막 황실의 멸망과 중국 현대사의 아픈 기억으로 남겨졌습니다.